다른 친구들은 오늘 밤엔 누구 피를 냠냠 먹을까 하는 생각만 하는데, 나도 달콤한 꿀이나 맛있는 과일 주스를 먹고 싶은데. 대장님, 저는 피 말고 다른 것도 먹고 싶어요. 모모가 조심스럽게 말하자, 흥, 모기는 당연히 피를 먹어야지. 딴 생각 말고 피나 열심히 빨아. 안녕, 모모야. 무슨 일 있어? 반딧불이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반딧불이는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숲속에는 맛있는 꽃꿀도 있고 달콤한 열매도 많아. 윙윙 날아다니며 예쁜 꽃들을 찾아다녔고, 드디어 달콤한 꿀이 가득한 꽃을 발견했어요. 와, 정말 달콤하고 맛있다. 모모는 너무 기뻐서 춤을 췄답니다. 다른 모기 친구들이 모모를 발견하고는 모모야, 너 왜 피 안 빨고 꿀 먹어? 하고 놀려댄 거예요. 모모는 슬펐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맛있는 과일 주스가 흐르는 나무를 발견했어요. 시간이 흘러 모모는 다른 모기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결국 모모는 모기 마을의 영웅이 되었답니다. 나는 이제 피를 빨지 않아도 꿈을 꿀 수 있어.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단다.